여기 아주 쉬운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달걀을 탁자 위에 세워보세요. 어떤가요? 생각보다 어렵죠? 아무리 시도해도 자꾸만 넘어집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이렇게 달걀 밑부분을 살짝 깨뜨려 세우면 어떨까요? 짜잔! 이렇게 쉽게 세워집니다. 너무나 간단하죠? 에이, 그걸 누가 못해. 이렇게 한번 보고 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콜럼버스의 달걀 이야기입니다. 신대륙을 발견한 위대한 탐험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그는 목숨을 걸고 서쪽으로 항해하여 미지의 땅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의 업적을 시기하며 비웃었습니다. 서쪽으로 계속 가면 언젠가 대륙이 나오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아니야? 어느 날 만찬 자리에서 콜럼버스는 달걀을 탁자에 세워보라고 제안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시도했지만 그 누구도 달걀을 세우지 못했습니다. 콜럼버스는 달걀의 한쪽 끝을 테이블에 탁 내리쳐 세웠습니다. 모두가 깜짝 놀랐죠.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방법을 보여주기 전에는 아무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보여주니 모두가 할 수 있다고 말하는군요. 이 이야기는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줍니다. 과연 우리 주변에는 어떤 콜럼버스의 달걀들이 숨어 있을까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으로 음식 주문하기. 지금은 너무나 당연하죠. 하지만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어땠을까요? 복잡한 메뉴판에 전화 걸고 직접 만나서 결제하고 정말 번거로웠습니다. 누군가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주문하고 결제하면 되잖아 라고 처음 아이디어를 냈을 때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에이, 그걸 누가 못해. 생각은 누구나 하지. 하지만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든 첫 번째 콜럼버스가 있었기에 우리는 지금의 편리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는 뭐가 있을까요? 짧은 영상으로 소통하는 지금의 유튜브쇼츠. 예전에는 길고 복잡한 영상만 있었죠. 누가 이걸 짧게 만들어서 쉽게 공유할 생각을 했을까요? 처음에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영상이라고 말했을지 모르지만 그 시작은 누군가의 용기 있는 달걀 깨기였습니다. 위대한 발견이나 혁신은 복잡하고 어려운 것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누구나 생각은 할 수 있는 단순한 아이디어에서 시작되죠. 진정한 어려움은 그 아이디어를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제로 시도하고 위험을 감수하며 세상에 처음으로 구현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는 어떤 콜럼버스의 달걀이 있나요? 아무것도 아닌 듯 보이는 작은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누군가 그걸 누가 못해 라고 말하기 전에 당신만의 달걀을 먼저 세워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